한국정신문화재단은 이십 일 안동시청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제칠 회 이십일 세기 인문가치 포럼 주요 행사 일정을 공유했습니다. 문화 다양성 시대의 사회적 가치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포럼은 타 문화를 존중하는 등 사회적 가치를 모색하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기존의 대면 형식이 아닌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되어 보다 더 많은 사람이 코로나십구 걱정 없이 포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스케이그룹 최태원 회장, 연세대 김용학 전 총장 기조 강연 등 오 개국 삼십여 명의 세계 석학이 참여하는 토론도 진행됩니다.
어, 안동이 우리나라 정신문화를 대표해서 열리는 인문가치 포럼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대회는 어, 자료에도 상세히 설명됐습니다만은 어, 비대면과 대면을 병행하는 소위 듀얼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원래 저희가 계획할 때는 지금 일 단계로 어, 완화가 되면서 조금은 어, 규제가 완화됐습니다만은 원래 저희가 규제, 계획할 때는 어, 지금 실내는 오십 명 이내, 실외는 백 명 이내, 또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어, 또 방역이라는 엄격한 지침을 준수하면서 하도록 이렇게 돼 있어서 물론 방역과 거리 뛰어뛰기는, 어, 철저히 준수하면서 조금 완화된 상황을 감안해서 어, 어, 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여 인원은, 어, 매 세션마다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사실은 그 반기문 유엔 총장의 그 개막 연설도 그렇고, 어, 최불암 씨 그, 저, 와서 하는 토크쇼도 천 명 이상 왔었습니다. 또 김형석 교수가 하는 백 세까지 살아보리라는 이 교수의 철학 강의 시간에도 천 명 이상 몰려서 오히려 참여 인원을 제한하는, 어, 상당수가 못 들어가는, 입장을 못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만, 이번에는 처음부터 오십 명 이내, 또 실외의 경우도 백 명 이내 이렇게 제한하다 보니까 홍보를 너무 세게 할 수도 없는 상태로 이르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개막식 같은 경우는, 어, 일반 초청객은 참여할 수도 없는, 그러니까 초청객들만, 어, 인사들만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벌어져서 나름대로 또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또 이번 회의는, 어, 작년까지는 주로 이제 예술의 전당에서 했습니다만 올해는 구름의 리조트라는 데서 이제 하게 됩니다. 전통 한옥마을이기 때문에 아마 이 중계를 하면 굉장히 운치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만은 이 구름의 리조트는 잘 아시다시피 에스케이가 사회적 기업으로서 건설한, 어, 소위 안동댐에서 수몰된 그 유산들을 모아놓은 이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번 회의 장소라는 측면에서는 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참여 인원이 좀 제한되고 있고, 또, 어, 시월 말 십일월 초에 하다 보니까 날씨가 과연 추우면 어떡할 거냐라는, 어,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야외에서 개막 연설 같은 경우는 텐트를 치고 야외에서 합니다. 참여 인원을 조금 더 늘리기 위해서 합니다만은 거리를 띄우면서, 어, 맥시멈 한 백 명, 백오십 명, 많을 경우 실내 경우를 이내로 하도록 이렇게 하고요. 날씨가 추울 걸로 대비해서 난로를 놓고 그다음에 담요 같은 걸 오신 분들한테, 어, 저 대비를 해서 대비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특히, 어, 이, 어, 저 오늘, 어, 이번에 열리는 인문가치 포럼은 일곱 번째 열리는, 어, 어, 세션이고, 어, 문체부와, 어, 경상북도, 어, 대, 어, 안동시가 함께하는 이런 그, 어, 어, 포럼이고 일곱 번째 열리는 포럼입니다. 어, 지금 저 한국정신문화재단은 지금 여섯 차례 열리는 인문가치 포럼에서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반성해야 되고 무슨 어떤 점을 개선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서울대학교의 지금 용역, 용역 결과도 아마 올해 중에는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칠 회를 계기로 해서 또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어, 정말로 정신문화의 수도인 안동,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인문가치 향상을 위해서, 어, 저희 재단이, 어, 좀 더, 어, 어, 나은 어, 포럼으로 발전시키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어, 어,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